A급 요원 김기태다. 알아 모시라고. 야, 무슨 일이지? <laughs> 나를 보러 올 여유가 있는 거야? 얼른 무슨 수를 쓰지 않으면 저 헤카톤 케일이 강남을 무너뜨릴 거라고.
아주 강 건너 불구경이시군. 넌 클로저가 아닌가? 클로저라면 나가서 싸우란 말이야.
그래, 난 클로저야. 이런 상황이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지. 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그런 클로저들의 고마움을 몰라주고 있어. 자기들이 보호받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지. 그렇게 생각 안 해?
무슨 말을 하려는 거지? 돌리지 말고 똑바로 말해봐.
세상을 바꾸겠다는 이야기야. 이 김기태님이 말이지.
도시가 파괴되는 걸 구경하면서 말인가? 그거 참 대단한 개혁이로군.
<laughs> 당신은 몰라. 차원전쟁의 참전자라 연금이나 받으며 살아온 당신 같은 클로저는 다음 세대 클로저들의 사정을 전혀 모른다고. 뭐 됐어. 어디 한번 잘해보라고. <laughs> 어차피 한물간 당신의 힘으로는 저 헤카톤 K를 어떻게 할 수 없을 테지만.
이봐, 하나만 묻지. 이번 헤카톤 케일의 출현, 네가 개입한 건가?
<laughs> 글쎄, 좋을 대로 생각하라고. 나는 묵비권을 행사할 테니까. 아니면 내가 헤카톤 K를 불러들였다는 증거라도 있는 거야? 없지, 없지, 없지. 그럼 닥치고 있으라고. <laughs> 알아들었으면 가서 네 임무나 열심히 하라고. 나는 좀 더 때가 무르익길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. A급 요원 김기태다. 알아 모시라고.